한인범입니다.
어, 안녕. 난 이혜지, 석사 사학기.
안녕하십니까?
미안해요. 나는 정혜경, 박사과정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교수님, 가시게요?
왜?
아니, 막 앞에 경찰차도 왔다 갔다 하고 너무 어수선해서.
오, 앞에 어떤 애 아빠가 애를 때렸대나? 아, 지금은 다 갔어.
에? 미친? 아, 애를 왜 때려?
음,
어떡해. 애 너무 무서웠겠다.
그러게. 어, 그런 애들은 커서 뭐가 될까?
음.
잘 부탁해.
예, 잘 부탁드립니다.
에이.
얘들은 조용히 잘 자라네.
안 조용해.
뭐가 틀려?
그냥 우리 귀에만 조용한 거야. 살려고 바둥대는 생명이 조용할 리가 있어.
너, 너 왜 이렇게 잔인해졌어? 어? 그렇게 바동대면서 큰 애들한테 너 이제 중금속을 뿌릴 거잖아. 아, 무서워.
너한테 뿌리기 전에 그만 좀 꺼져라.
교수님은 왜 식물학자가 되려고 하신 거예요?
나? 누가 나 꽃 좋아한다고. 나 꽃 좋아하거든. 여기 오면은 꽃 심고 물 주고 이런 거 하면서 놀면 된다고 꼬셔서 사기 입학했잖아.
예?
꽃은 무슨. 수고하고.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어, 음. 사기 입학은 맞는데 애기장 뱃속에서 처음 뭔가 발견했을 때 그 순간에 이 지구상의 그 비밀을 아는 사람이 나밖에 없잖아.
네?
내가 어디 얘기하거나 논문을 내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 나만 아는 거야, 나만. 오직 나만. 그게 기분이 정말 째졌어. 망했지 뭐.
최정우 교수님, 대단하긴 해요. 마을회관 같은 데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야기 듣고 그 얘기만 가지고 몇 달 동안 산을 헤매고 그러신다던데. 교수님이 진짜 찾으시는 게 뭘까요?
나 학부 때 특강하신 적 있어. 인간은 모든 걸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지구에 있는 구십 퍼센트의 식물의 존재도 모르고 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지금 알고 있는 건 그냥 지금 알아낸 것일 뿐이지 전부는 아니다.
저 언니,
어?
저 학위 논문 준비할 때 교수님 피드백도 없고 답답해서 아, 교수님은 그냥 다른 논문들 참고하라고 하고 그래서 실험실에서 나간 예전 논문들이랑 데이터들을 봤거든요. 투고 안 한 자료들도 보고. 근데 같은 이미지를 사용한 게 있는 거예요. 몇 군데나. 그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는데.
교수님이 결과를 조작했다는 의미야?
내가 기억하는 할머니는 그게 거의 전부인데 나를 사랑해줬던 그 감각은 남아있어. 근데 그게 정말 확실한 느낌이라서 정말 나중에 우리 애가 컸을 때도 그런 감각은 기억했으면 좋겠어. 내가 사랑해줬다는 감각. 너는 안 물어봐?
물어봐도 돼요?
뭐?
왜 식물학자가 되려고 하신 거예요?